대구 하중도 국가정원 박람회에 왔어요. 원래 행사는 모레부터인데 지나는 길에 들렸습니다. 아직 개장 때가 아니라 한창 준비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호박하고 수세미, 박들이 주렁주렁 달려 있어요. 여기는 야간에 조명도 들어오게 했나봐요. 코스모스가 2000입니다. 이쪽에는 다른 색깔이에요. 정말 넓어요. 강가라고 바람이 많이 붑니다.
꽃도 많고 사람도 많아요. 저 끝에는 억새가 있어요. 정말 넓어요. 지금 한창 모양을 꾸미고 있어요. 이 국화꽃이 다 피면 멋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토끼 같고, 이거는 우리나라 지도, 고양인지 강아지인지 원앙인지 백조인지 이렇게 있어요. 저는 고양이 같고, 이 꽃이 화려하게 다 피면 멋있을 것 같습니다. 잔뜩 흐리고 바람 불고 춥습니다. 내일 모레부터 해요.